나이가 들면서 부부 사이에 자연스럽게 생기는 거리감에 대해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서로 눈빛만 봐도 통하던 시절이 있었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몸이 예전 같지 않아 대화도 줄고 밤이 되면 각자 등을 돌린 채 조용히 한숨을 쉬는 일이 잦아지곤 합니다. 저 역시 70대 중반을 넘어서면서 이런 변화를 직접 겪었습니다. 남편으로서 또 한 사람의 남성으로서 점점 자신감이 무너지는 듯한 기분이 들었고 이대로 모든 걸 포기하고 살아야 하는 건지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지 고민하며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던 날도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접하게 된 한 통계 자료가 저의 생각을 바꾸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60대 이상 남성 4명 중 1명꼴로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25%라는 숫자가 단순한 통계를 넘어 우리 모두의 현실임을 깨달았을 때 더 이상 이 문제를 숨기거나 외면할 수 없겠다는 결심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놀라웠던 점은 제가 오랜 시간 공부해왔던 한방 지식 안에 아주 간단한 해결 방법이 숨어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매일 10초만 투자해서 식초와 참기름, 이 두 가지 재료를 함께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활력을 되찾을 수 있다는 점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처음에는 저 역시 반신반의했지만 3주 정도가 지나자 확실한 변화가 느껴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한결 가벼워졌고 거울을 볼 때마다 예전보다 더 자신감 있는 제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오랜만에 아내의 얼굴에 다시 미소가 돌아온 것이 가장 큰 기쁨이었습니다. 이 방법이 단순히 건강을 개선하는 데 그치지 않고 다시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열쇠가 될 수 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지금도 저는 60이 훌쩍 넘은 나이지만 이전보다 훨씬 더 활기차고 서로를 아끼는 부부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혹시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판단은 그 이후에 하셔도 늦지 않으니 잠시만 시간을 내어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처음에는 별 생각 없이 식초와 참기름을 섞어 마셨는데 이상하게도 다음날 아침 평소와는 다른 상쾌함이 느껴졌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몸이 가벼워지고 활력이 살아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기분 탓이라고 생각했지만 꾸준히 이 조합을 반복하면서 점점 더 확실한 변화를 체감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손끝과 발끝까지 따뜻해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 무겁던 몸이 훨씬 가볍게 느껴지는 경험을 하면서 이 방법에 대한 확신이 생겼습니다. 식초는 잘 알려진 대로 혈액순환을 돕고 체내 염증을 줄이며 혈관 노화를 막아주는 대표적인 발효식품입니다. 여기에 참기름의 고소한 향과 함께 담긴 오메가-6 지방산, 비타민 E, 리놀렌산 성분이 몸속 깊은 곳까지 세포 재생을 도와줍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서로의 효과가 극대화된다는 사실을 직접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닫혀있던 몸속 에너지 스위치가 다시 켜지는 듯한 기분이랄까요? 이후에는 이 조합을 주변 분들에게도 권해드렸습니다. 특히 혈압이 높거나 만성 피로에 시달리던 분들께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고, 어떤 분은 한 달도 채 되지 않아 숙면의 질이 달라졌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자연에서 온 간단한 재료가 몸을 되살리는 열쇠가 될 수 있다는 점에 저 역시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도 매일 아침 따뜻한 물 한 잔에 식초 한 숟가락, 참기름 한 방울을 더해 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준비도 복잡하지 않고 일상 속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새로운 변화를 직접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 귀한 정보를 혼자만 알고 있기에는 너무 아까워서 꼭 가족들과도 함께 나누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산도가 너무 높은 식초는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사용을 피하셔야 합니다. 현미 식초나 사과 식초처럼 자연 발효로 만들어진 제품을 선택하시면 위에 자극을 주지 않으면서도 몸에 좋은 유기산, 효소, 다양한 미네랄을 함께 섭취할 수 있어 훨씬 건강한 선택이 됩니다. 저 역시 처음에는 사과 식초로 시작했다가 지금은 현미 식초로 바꿔서 꾸준히 마시고 있습니다. 맛도 부드럽고 향도 좋아서 오랫동안 마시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참기름은 반드시 신선한 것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오래된 참기름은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니 개봉 후에는 냉장 보관하시고 한 달 이내에 모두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꼭 한 방울만 넣으셔야 합니다. 너무 많이 넣으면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고 식초의 유익한 성분과 조화가 깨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간단한 방법만으로도 삶의 질이 크게 달라졌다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2주 만에 무릎 통증이 줄었다고 하셨고 또 다른 분은 밤에 자주 깨던 증상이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심지어 혈압이 안정되면서 병원 약을 줄였다는 분도 계셨습니다. 물론 개인차는 있겠지만 자연의 힘으로 내 몸을 바꾸는 방법이기에 누구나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실천하는 자세입니다. 매일 일정한 시간, 바쁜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녁에 자신에게 선물하듯 한 잔을 마시는 습관만으로도 몸은 조금씩 변하기 시작합니다. 저는 이 작은 변화가 결국 큰 기적을 만들어낸다고 믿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변화는 생각보다 훨씬 빠르고 강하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굴이 건강에 좋다는 이야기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사실 왜 그런지 또 어떻게 섭취해야 가장 효과적인지는 잘 모르셨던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어르신들이 전해주신 민간요법 정도로만 생각하고 그냥 넘기셨다면 이번에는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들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굴과 새우는 단순히 영양이 풍부한 해산물이라는 의미를 넘어서 우리 몸의 균형을 회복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과학적 근거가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굴에는 아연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아연이라는 미네랄은 남성 호르몬 생성에 꼭 필요할 뿐 아니라 생식 기능 유지와 근육 형성에도 깊이 관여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아연의 체내 흡수율이 크게 떨어지기 때문에 특히 60세를 넘기면 섭취한 아연의 절반 정도가 흡수되지 않고 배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하루 권장량을 꾸준히 더 신경 써서 보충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선한 굴 5개만 드셔도 하루에 필요한 아연을 채울 수 있는데 여름철에는 식중독 위험이 있으니 생굴보다는 굴전이나 굴국밥, 굴죽처럼 익혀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조리하면 맛도 부드럽고 위에도 부담이 적어서 더욱 좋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 주목해야 할 해산물이 바로 새우입니다. 새우 역시 아연이 풍부한데 특히 껍질에 많은 양이 들어있으니 가능하다면 껍질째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새우볶음이나 통새우 튀김처럼 껍질까지 먹을 수 있는 요리를 선택하시면 체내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하루 한 줌의 견과류를 더해 주신다면 금상첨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호두와 캐슈넛은 좋은 지방산과 미네랄이 풍부해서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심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처럼 바다의 보물들과 자연에서 온 견과류가 만나면 몸속 에너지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복잡한 약이나 특별한 보조제 없이도 이렇게 간단한 재료만으로도 큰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다는 점이 참 놀랍지 않으신가요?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라도 식탁 위에 이런 소중한 재료들을 조금씩 올려보는 일입니다. 매일매일 쌓이다 보면 어느 순간 달라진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이제 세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면 언제 그리고 어떻게 섭취하느냐가 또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호두, 아몬드, 땅콩 같은 견과류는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것이 아니라 정해진 양을 일정한 시간에 규칙적으로 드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드시면 효과가 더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시간대에는 몸이 영양소를 가장 순수하게 받아들이기 때문에 아르기닌이 만들어내는 산화질소의 혈관 확장 효과도 더욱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혈액이 원활하게 흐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막힌 도로에 차선을 더 만들어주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우실 것 같습니다. 특히 하체 쪽 혈류량이 원활해지면 자연스럽게 여러 기능도 되살아나는 것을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자신감도 되찾고 일상의 활력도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그리고 견과류를 구입하실 때는 가급적 무가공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소금이 첨가된 견과류는 맛은 좋지만 나트륨 함량이 높아 혈압에 부담을 줄 수 있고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혈관 건강에 해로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생호두나 생아몬드처럼 가공되지 않은 천연 그대로의 견과류를 꾸준히 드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굴과 새우 그리고 견과류의 조합은 단순한 식품이 아니라 몸의 균형을 회복하는 하나의 건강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귀찮다고 지나치지 마시고 오늘부터라도 식탁 위 작은 습관을 바꿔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일상 전체를 바꾸는 큰 기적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네 번째 비결은 지중해 지역 남성들이 나이가 들어도 건강한 활력을 유지하는 비결에 관한 음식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핵심이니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중해 지역의 남성들이 노년에도 건강하고 활기차게 지낼 수 있는 이유는 단순히 유전이나 환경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들이 오랫동안 지켜온 식단과 식습관이야말로 진정한 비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그들 식생활의 중심에는 올리브 오일, 등푸른 생선, 그리고 다양한 견과류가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이 세 가지는 각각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올리브 오일에는 폴리페놀 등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염증을 줄이고 혈관을 유연하게 만들어줍니다. 하루에 한두 스푼만 규칙적으로 섭취해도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안정시키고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고등어나 연어, 정어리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매우 풍부해서 혈액을 묽게 하고 혈전 생성을 막아줍니다. 이로 인해 혈관이 막히는 것을 방지하고 온몸의 순환이 원활해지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식단을 꾸준히 유지하면 혈관이 튼튼해지고 남성 호르몬의 활성도 자연스럽게 유지됩니다. 게다가 이 지역 사람들은 식사를 매우 천천히 즐기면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대화를 나누고 식사 시간 자체를 하나의 즐거운 경험으로 여깁니다. 이런 식습관 역시 소화 기능을 돕고 영양소 흡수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지중해 지역의 식습관처럼 일상에 작은 변화를 더한다면 충분히 비슷한 건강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하루 중 여유로운 시간에 신선한 올리브 오일을 곁들인 샐러드와 함께 고등어구이, 그리고 소량의 호두나 마카다미아를 곁들여 드시는 것만으로도 혈관 건강을 되찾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식탁 위의 음식이나 생활 습관을 조금만 달리해도 삶의 질이 놀랍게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제는 단순히 오래 사는 것보다 활기차게 살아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진 시대인 것 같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골반 근육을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운동법에 대해 말씀드릴 예정이니 절대 놓치지 마시고 계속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되도록이면 자연에 가까운 방식으로 음식을 조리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고등어나 꽁치를 단순히 구워내거나 무와 함께 조림으로 만들어 드시면 오메가 지방산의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은 생선에 좋은 기름 성분을 그대로 보존해주고 소화도 잘 되어 위의 부담도 덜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들기름이나 참기름을 활용하시는 것도 매우 효과적인데 이때는 반드시 냉착 방식으로 짜낸 신선한 기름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산패된 기름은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침 식사 전에 공복에 한 숟가락 정도를 그대로 삼키거나 따뜻한 밥에 비벼 김과 함께 간단하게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약간의 습관 변화만으로도 혈관 건강은 물론이고 활력과 건강 회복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견과류는 반드시 껍질을 제거하고 천천히 씹어 드시는 것이 좋으며 따뜻한 물을 미리 마셔 위장을 준비시키는 습관까지 더한다면 효과가 더욱 커집니다. 이처럼 건강한 기름, 등푸른 생선, 견과류 세 가지 식재료만 잘 활용해도 80세가 넘어서도 충분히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그리스에서 만났던 한 어르신의 맑은 눈빛과 생기 넘치는 모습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아침 바다에서 수영을 마치고 산책을 나서던 그분의 뒷모습이 제게 큰 확신을 주었죠. 나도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이 내용을 단순한 건강 상식으로만 여기지 마시고 인생을 되돌릴 수 있는 기회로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부터 실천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이야기에서는 골반 근육을 단단하게 잡아주는 아주 간단한 운동법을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계속해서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기본 동작은 방광 근육을 수축하는 것으로 하루 3번, 아침에 일어나서 1번, 점심, 식사 후 1번, 자기 전 1번씩 꾸준히 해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힘이 잘 들어가지 않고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면 점점 근육의 반응이 달라지고 조이는 감각이 분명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간단한 운동이 몸 안에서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지 직접 경험해 보시면 정말 놀라실 겁니다. 특히 70대가 넘어서 근력이 약해지기 시작하면 일반적인 운동은 부담이 될 수 있지만 이 골반 근육 강화 운동은 의자에 앉은 채로도 할 수 있고 무릎이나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아 누구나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운동은 단순히 근력을 강화하는 데 그치지 않고 남성의 자신감을 회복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합니다. 소변 조절이 자연스러워지고 아랫배에 힘이 생기면서 전반적인 활력이 되살아나는 것을 직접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김영수 어르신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며 시작하셨지만 매일 빠짐없이 이 운동을 실천한 결과 산책을 할 수 있는 체력뿐 아니라 부부 사이의 거리도 한층 가까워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진심으로 몸을 돌보고 꾸준히 실천한다면 누구에게나 변화의 기회는 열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몸이 바뀌면 마음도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지면 삶 전체가 새롭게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수 있는 특별한 호흡법에 대해 말씀드릴 예정이니 계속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복식 호흡은 단순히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몸과 마음을 동시에 안정시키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복식 호흡을 하면 가슴이 아니라 배를 중심으로 숨을 쉬게 되기 때문에 폐 아래쪽까지 산소가 가득 차면서 몸 전체에 산소 공급이 원활해지고 동시에 부교감 신경이 자극되어 몸이 이완됩니다. 이렇게 되면 과도하게 활성화된 교감 신경이 진정되고 혈관이 자연스럽게 확장되면서 그동안 위축됐던 신체 기능들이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복식 호흡을 제대로 하시려면 조용한 곳에 편안히 앉거나 누운 상태에서 한 손은 가슴 위에 다른 한 손은 배 위에 올려보세요. 숨을 들이마실 때 배가 천천히 올라가고 내쉴 때는 서서히 내려가는 것이 느껴져야 합니다. 이 과정을 5초 동안 들이마시고 7초 동안 천천히 내쉬는 식으로 반복하시면 됩니다. 하루에 단 10분만 복식 호흡을 실천해 보셔도 쌓이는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풀고 마음과 몸 모두를 편안하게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밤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복식 호흡을 해주면 깊은 잠에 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숙면이 가능해지면 남성 호르몬 분비도 자연스럽게 늘어나고 그 결과 아침에 느끼는 활력도 확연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남성 호르몬이 급격하게 줄어들고 이는 곧 활력이 떨어지는 원인이 되기도 하죠. 이렇게 간단한 호흡법만으로도 스트레스를 줄이고 남성으로서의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다는 사실 참 놀랍지 않으신가요? 오늘부터라도 단 몇 분만 복식 호흡을 실천해 보시면 몸의 긴장이 풀리고 마음에도 여유가 생기면서 자연스럽게 건강한 생활 리듬을 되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숙면이 남성 호르몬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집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박영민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예로 들어볼까요?
은퇴 후 점점 무기력해지고 예전의 자신과는 달라진 모습에 깊은 상실감을 느끼셨다고 합니다. 아침마다 무거운 몸을 겨우 일으키고 밤에는 쉽게 잠들지 못해 뒤척이기 일쑤였죠. 부부 사이도 점점 멀어지고 흐르는 시간 속에서 자존감마저 무너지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고 하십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복식 호흡과 수면 습관의 중요성을 알게 되어 그날부터 하루 10분씩 집중 호흡과 함께 수면 환경을 개선하기 시작하셨다고 해요. 처음에는 과연 효과가 있을지 반신반의하셨지만 2주쯤 지나자 몸에 조금씩 변화가 찾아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것이 한결 가벼워졌고 밤에는 예전보다 더 빨리 깊은 잠에 들 수 있었다고 하시더군요. 무엇보다 복식 호흡을 하면서 마음이 안정되는 경험이 가장 인상적이었다고 합니다. 그동안 무심코 쌓아두었던 스트레스가 몸과 마음을 얼마나 지치게 했는지 깨닫게 되었고, 그걸 비워내는 시간이 결국 건강한 생활의 시작이라는 것도 직접 느끼셨다고 합니다. 이런 변화는 결국 온몸의 활력으로 이어졌습니다. 복부 깊은 곳에서부터 따뜻한 에너지가 퍼져나가면서 점점 예전의 활력을 되찾는 느낌이 들었다고 하세요. 3개월이 지난 후에는 자신도 모르게 아내에게 먼저 말을 걸고 웃음을 건네는 자신을 발견했다고 하십니다. 예전처럼 활기차던 시절로 돌아간 것 같다는 그의 이야기는 같은 고민을 가진 많은 분들에게 큰 용기를 주었습니다. 이렇듯 단순한 호흡법과 수면 습관의 변화만으로도 삶 전체의 리듬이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직접 경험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더욱 신뢰가 갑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하루 10분, 그리고 침실의 작은 변화만으로도 새로운 활력을 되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남성 호르몬을 자연스럽게 높여주는 숙면, 속옷과 그 비밀에 관한 이야기를 전해드릴 예정이니 계속해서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변화는 단순히 몸의 회복을 넘어 삶 전체의 균형을 다시 찾는 과정이었습니다. 박영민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활기차게 일어날 수 있었고 무엇보다 오랫동안 멀어졌던 아내와의 관계에도 따뜻한 온기가 다시 돌아오기 시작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부인이 내어주는 따뜻한 차 한 잔, 함께 보는 저녁 뉴스에서 나누는 짧은 대화, 그런 평범한 일상조차도 너무 소중하게 느껴졌다고 하시더군요. 그분이 제게 직접 하신 말이 있습니다. 이제야 내가 다시 남자로서 숨쉬고 있다는 느낌이에요. 처음엔 그저 건강만 되찾고 싶었는데 그 결과는 부부 사이의 회복, 가족의 화목, 그리고 삶에 대한 의욕으로 이어졌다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은 한 걸음 한 걸음씩 꾸준히 실천해온 결과였습니다. 지금 이 글을 읽고 계신다면 아마도 마음 한구석에 간절함이 있으실 겁니다. 오늘부터 아주 작은 실천 하나만 시작해 보세요. 식초 한 숟가락, 참기름 한 방울, 그리고 짧은 복식 호흡 한 세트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 작은 시작이 결국 박영민 할아버지처럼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저 역시 매일 참기름 혼합물을 챙겨 마시고 골반 근육 운동도 습관처럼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런 작은 실천들이 쌓여서 지금의 건강을 만들어 주었고 무엇보다도 제 삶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자신감입니다. 예전에는 움츠러들었던 제 모습이 이제는 거울을 보며 미소 지을 만큼 달라졌습니다. 남성으로서의 자존감이 회복되니까 자연스럽게 아내와의 관계도 더 부드러워지고 하루하루의 생활 자체가 밝아졌습니다. 여러분도 반드시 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나이라는 건 단순한 숫자일 뿐 진심으로 변화하고자 하는 마음과 실천이 있다면 어떤 변화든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정보가 여러분께 작은 희망의 불씨가 되길 바랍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또 여러분이 실천해 보신 경험이나 느낀 점, 변화도 함께 나눠주시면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인생 후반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편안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